안녕하십니까. 속플러스 내과의원 박창욱 원장입니다. 내시경은 소화기 전반에 걸쳐 건강 상태 및 질환을 알아볼 수 있는 중요한 검사입니다. 식도 위 12지장을 관찰하는 상복부 위장관 내시경, 대장, 직장, 항문을 관찰하는 대장 내시경이 가장 흔하고 대표적인 내시경이며, 그 외 담도 췌관을 관찰하고 치료할 수 있는 역행성 췌담관 조영술, 점막하 종양 등을 감별하는 방법으로 사용되는 초음파 내시경, 소장질환 감별에 이용되는 소장 내시경, 캡슐 내시경 등이 있습니다. 내시경 검사는 위와 장의 건강 상태를 볼 수 있는 대표적인 방법이고, 소화기 질환의 감별뿐만 아니라 암 또는 암 전 단계 병변을 가장 효과적으로 관찰 및 진단 치료할 수 있는 검사이므로 증상이 없더라도 주기적인 검진이 꼭 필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내시경 검사를 통해 조기 진단이 가능하고, 특히 대장 내시경을 통해 암의 씨앗이 될 수 있는 용종을 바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금기사항이 없다면 주기적으로 내시경을 받으시는 것이 질환 예방 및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되니 꼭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정상인의 경우 위내시경은 40세 이후부터 검사를 시작하고 이상이 없다면 최소한 2년마다 검사를 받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대장내시경의 경우 40에서 50세부터 검사를 시작하고 이상이 없다면 3에서 5년 주기로 검사를 권장해 드립니다. 네, 일반적으로 병원에서 자세한 안내문과 함께 설명을 해드리지만 위내시경 전에는 최소 8시간에서 12시간의 금식을 유지하면 됩니다. 다만 위 배출 능력이 저하되면 검사 전날 소식 및 16시간 이상 금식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대장 내시경 전에는 검사 2에서 3일 전부터 섬유질이 많은 채소류, 잡곡, 씨가 있는 과일, 고춧가루, 김, 미역과 같은 해조류는 반드시 피해 주셔야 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소장에서 흡수되지 않고 대장까지 그대로 배출되어 검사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일반 내시경의 경우 목넘김 시 인두 및 상부식도 접합부에서 통증 및 구역감을 느낄 수 있으므로 점막 부위에 국한하여 작용하는 부분 마취액을 3에서 5분 머금었다가 삼킨 후에 내시경 검사를 하게 됩니다. 수면 내시경의 경우 주사제 투입을 위한 정맥주사 및 수액을 달게 되고, 준비 완료 시 진정 약물을 주사하고 진정 상태 확인 후 내시경 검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꼼꼼히 관찰하여 이상 소견이 관찰되면 추가적인 조직 검사나 헬리코박터 검사 등을 진행하며 병변이 관찰되지 않으면 추가 검사 없이 종료하게 됩니다.
검사 전 진정 상태의 유지를 위해 진정 약물을 주사하며 직장 수지 검사를 통해 직장 및 항문 이상 여부 및 항문 부위에 윤활제를 바르고 나서 내시경 스코프에도 윤활제를 발라서 내시경과 항문 사이의 마찰을 최대한 줄인 후 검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대장 원위부 끝부분에서 맹장 개구부를 관찰한 후에 ileocecal valve를 통해 소장 말단 회장 부위를 관찰하기 시작하여 상행결장, 횡행결장, 구불결장, 직장, 항문 순으로 내려오면서 6분 이상 천천히 그리고 꼼꼼하게 관찰하게 됩니다. 자세하고 완벽한 관찰을 위해 공기를 주입하여 대장을 팽창시키는데, 저희는 복통과 불편감이 최소화된다고 알려진 이산화탄소 가스를 주입하여 검사하고 있습니다. 이상병변에 대한 조직검사 또는 용종에 대한 절제 시술까지 마친 후에 검사를 종료하게 됩니다. 네, 우려하시는 부작용 및 문제점은 매우 드물게 발생하며 모든 의료기관에서는 안전한 내시경 검사가 이루어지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으니 크게 염려하실 바가 아닙니다. 각종 소화기 질환 및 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는 내시경, 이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최신 장비와 풍부한 시술 경험을 갖춘 저희 속플러스 내과에 내원하셔서 편안하고 안전하게 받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화순 속플러스 내과 박창욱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